오늘 방송은 아주 이상한 소리를 들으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들으시면서 기분 나쁘시더라도 잠깐 참아주십시오.
이 성경보다 중요한 게 누구냐? 이긴 자예요. 왜? 이건 설계도니까. 단지 이 설계도로 무엇이? 이긴 자가 나타나면 이 설계도는 그 이긴 자를 찾아가 하나의 주소에 불과합니다. 약도. 지도에 불과해, 지도. 그럼 이 지도를 가지고 누굴 찾았으면? 이긴 자를 찾았으면 이거 뭐예요, 사실. 좀 심하게 표현하면. 이거 필요 없어요, 이거, 사실.
지금 들으신 내용은 신천지에서 강의하는 어떤 사람이 성경이 필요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기는 프라하고요. 저는 최문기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커피브레이크 최문기 목사입니다. 어제 하루 방송을 못했는데요. 어제 제가 좀 많이 아팠어요. 감기가 좀 걸려서 감기에 몸살에 여러모로 좀 그래서 방송을 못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명절이 앞에 있죠? 명절에 건강 잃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또 궁금한 건 또 어제 또 주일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제가 앞에 시작하면서 신천지에서 강의하는 내용을 한번 집어넣어 봤습니다. 성경이 필요 없다. 성경은 지도고 설계도인데 이긴 자를 이미 발견했기 때문에 필요 없다. 뭐 이런 내용이죠. 저는 오늘 그 한 줌도 안 되는 사교 집단 신천지에 대해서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요. 이긴 자를 찾았으니 성경이 필요 없다고 얘기하는 그들과 같이 교회를 찾았으니 더 이상 성경의 중심 내용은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한국 교회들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정확히 그렇게 말은 안 해도 가만히 그 내용을 살펴보면 성경보다 교회가 중요하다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한국에 어느 교회가 있답니다. 그 교회는 특정한 한 교회라고 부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신문기사를 본 건 특정한 한 교회인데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교회가 어느 교회다, 또 그 목사님이 어느 목사님이다 라고 특정하는 것은 뭐 거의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어쨌든 그 교회에, 아니 그런 교회에 이런 일들이 있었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성도가 몇십 명밖에 없었는데 올해는 1000명이 넘었다. 교회를 건축하게 됐고 예배도 몇 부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 근데 그 비결이 뭐냐라고 목사님에게 물어봤더니 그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성도들을 섬기는 목사가 중요하다. 성도들을 섬기는 리더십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성도들이 교회에 와서 내가 행복하다, 사랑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도록 이 목회자가 섬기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물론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잘 들어보세요. 성도들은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다고 생각한다. 세상 속에서 치열하게 살았는데 교회 안에서는 사랑받고 행복해야 되지 않겠느냐. 야, 이 무지하게 맞는 얘기예요. 네, 더 봅시다. 어떤 날은 이제 자기가 목사님이 또 돈을 사비를 들여서 선물을 나눠주고 크리스마스 때도 선물을 나눠주고 교회에 우산을 비치해서 비가 오면 누구든지 가져가게 했고 전도 축제가 아니라 좋은 음악을 들려주기 위해서 어떤 공연들도 교회에서 만들어냈고 설교를 하면서 꾸짖는 것보다는 격려하고 희망을 주는데 집중했었다. 예수님도 병들고 지친 사람들이 왔을 때 꾸짖지 않고 보듬어 주셨다. 뭐 이런 얘기. 무지하게 맞는 얘기죠. 굉장히 맞는 얘기인데요. 이어서 또 이런 얘기들도 있습니다. 성도들이 행복하면 하지 말라고 해도 알아서 헌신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강요하지 않는데도 알아서 교회를 섬기려고 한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모든 이야기들이 하나도 틀린 얘기가 아닙니다. 그 중심에 있는 그 단어나 중심에 있는 그 문장은 전혀 틀리지 않습니다. 말하자면 목사가 섬겨야 한다, 사랑받고 있다, 행복하다고 교회에서 느낄 수 있어야만 한다. 이런 얘기 맞는 얘기죠. 그런데 성도들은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다. 그렇진 않아요. 그러면 이게 되게 이상한 건데요. 이게 맞는 얘기 같은데 굉장히 틀린 얘기거든요. 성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야 합니다. 목사를 통해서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교회가 아무리 작아도요, 성도들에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노력하지 않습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고 하나님과 제대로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에게 사랑을 받으며 지내야 되는 게 맞아요. 목사를 바라보고 목사에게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는 것은 이거 있을 수도 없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많은 목사님들이 이걸 하려고 해요. 이걸 하려고 하죠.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에게 체험시킬 수 있겠습니까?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물론 이제 그것이 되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어쩌다가 되는 분들도 이제 한국에 몇몇 교회들이 있는데요. 그거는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저는 이 한 교회를 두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처음에 얘기했지만 여러 교회들을 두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모습이 한국 교회를 이상한 교회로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설교가 설교가 아니고 뭐라고 할까요? 이 성도들에게 위로를 주는 말씀이 되는 거죠. 물론 설교를 통해서 성도는 위로받아야 됩니다만은 위로라는 것은 하나님에게 직접 받아야 돼요. 물 그렇다고 하나님이 직통 계시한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 성경을 읽으며 설교를 들으며 기도를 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렇다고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 귀에 들린다는 얘기 아닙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위로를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 위로에 대해서 설교라는 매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전달한다. 이것까진 좋은데요. 설교를 위로하기 위해서 한다. 예? 그리고 설교를 격려하고 희망을 주기 위해서 한다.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설교는 그런 게 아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가운데는 격려와 희망과 위로가 분명히 있죠. 성경 말씀에도 당연히 있고. 그러나 그것을 가르쳐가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는 분명히 위로를 받을 만하고 격려를 받을 만하고 소망을 가질 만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데 이건 다 빼고 그냥 오는 모든 사람에게 격려와 희망과 소망을 던져줘 버리는 거죠. 제가 던져준다고 표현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아무나 하나님 앞에서 격려받고 희망을 얻고 소망을 갖는 건 아니에요. 누가 그걸 받을 수 있냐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자복하고 자기 죄를 회개하고 깨닫고 엎드리는 자가 격려와 희망과 소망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얻게 하려면 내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엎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려면 죄를 깨닫게 해줘야 돼요.
내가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건 전혀 모르고 일주일 동안의 삶을 그냥 내팽겨치고 교회에 들어오자마자 위로만 퍼부어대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은 괜찮아. 당신들은 괜찮아. 분명히 얘기하지만요, 예수님은요, 위로받을 만한 자와 위로받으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몇몇 말씀들만 뽑아내서 교회에 가면 위로만 주고 격려만 주고 희망만 주고 이러고 있는 것을 보는데요. 이건 굉장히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성경과도 상관없는 얘기고요. 마치 이런 거예요. 교회라는 어떤 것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 교회 안에서 뭔가 사람들에게 위로와 이런 것만을 주는 것을 발견했다면 성경 전체의 내용은 필요 없는 거예요. 성경에서 몇 가지만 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 1년 내내 10년 내내 강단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성도들은 굉장히 즐거워요. 교회 가면 되게 좋아요. 그런데 지금 현실에서 즐거운 것이 과연 영원할 것인가? 그걸 봐야 되는 거죠. 목사님들이 실수하고 있는 게 그거예요. 지금 내 눈앞에 성도가 즐거워하고 지금 내 눈앞에서 성도가 행복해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아니란 말이죠. 우리의 사명은 교회에 들어와서 성도가 나의 설교를 들으며 괴로워하고 아파할지라도 혹시 그럴지 몰라도 내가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내가 그 모든 압박을 이겨내고 그 아픔까지 이겨내면서 바른 말씀을 전하는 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런데 그러질 않는 거예요. 내가 좋은 얘기 해줘서 성도들이 기뻐하고 우리 교회 좋은 교회예요. 우리 목사님 설교가 은혜로워요. 이 얘기를 들으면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가 사람이 많아지면 내가 잘하고 있다고 믿는 거죠. 이거는 그거 아니거든요. 예수님이 바른 말을 했을 때 사람들이 다 떠났던 것처럼 목사가 바른 말을 할 때 성도들이 다 떠나도, 그리고 사람들이 괴로워하고 교회만 오면 힘들어하고 설교 시간이 사람들에게 가장 힘든 시간이라고 할지라도 나는 그래도 해야 되는 거예요. 목사는 설교자로서 그 양심을 지켜야 된단 말이에요. 설교자니까, 목사니까. 왜요? 그게 내 사명이니까, 나의 부르심이니까요. 어느 목사가 성도들이 앞에서 설교 들을 때 괴로워하고 마음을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눈물을 흘리는 것이 좋겠습니까? 그거 좋아하면 그 사람도 이상한 사람이죠. 그런데 그것이 싫어서 바른 말을 못한다면 마치 이런 겁니다. 자녀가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아이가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것 때문에 책을 읽는다거나 또는 예의범절을 가르친다거나 이런 걸 안 하고 게임이나 하게 하고 아무한테나 반말하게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게 하고 하는 거랑 똑같다는 거죠. 그러면요, 이 아이들이 우리 엄마 좋아, 우리 아빠 좋아 하면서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아이들 사이에도 소문납니다. 아, 그 누구누구네 엄마 아빠 훌륭하다, 좋다. 이렇게 소문이 나죠. 똑같아요, 똑같아. 제가 방송을 시작하면서 맨 앞에다가 좀 기분이 안 좋을 수 있는 이야기를 갖다 붙였습니다. 다 들으신 대로 신천지에서 하는 강의였죠. 그 강의에서 이렇게 말했죠. 이긴 자를 찾으면 성경이 필요 없다. 여러분, 교회 안에 성경, 곧 하나님의 말씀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 교회가 어떤 모양을 갖추었다고 해도, 목사님이 어떤 설교를 한다고 해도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지 않으면, 교회 시스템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되어 있지 않으면 그건 가짜예요. 이단들도 하나님 말씀 갖다가 잘 붙여놓습니다. 적용한 것 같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의 원래의 뜻, 그 본래 뜻을 벗어난 상태로 한 적용은 하나님 말씀의 적용이 아니죠. 그런 것은 하나님 말씀을 내 생각과 뜻에다 갖다 붙여서 그것을 약간 이렇게 믹스를 해가지고 적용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 같거든요. 본문이나 이런 거는 하나님의 말씀 같고 표어 같은 것도 밑에다 하나님 말씀을 써놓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사실 하나님 말씀하고 심히 상관이 없는 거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것들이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케 하소서 뭐 이거 아닙니까? 그거 교회마다 붙여놨는데 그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면 교회가 어떻게 되는지 목사님들이 몰라서 그러는지 자꾸 갖다 붙여요. 네. 여러분, 이런 식의 적용, 그러니까 내 생각과 내 교회만 남아있고 하나님 말씀은 필요 없게 돼버린 지금 현재의 교회가 비교가 굉장히 과합니다마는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씁니다. 이단과 무엇이 다릅니까? 그들이 교주를 찾았기 때문에 더 이상 성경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라고 던져버리는 것처럼 우리가 교회를 찾았고 내 뜻에 맞는 교회와 목사와 성도를 만났기 때문에 더 이상 성경은 필요 없어 라고 던져버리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냐 이 말이에요.
예, 여러분, 제가 오늘 약간 좀 흥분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교회가 사람이 많아지는 것은 나쁜 것도 좋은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이 많아지는 것에 대한 비결을 설교를 그렇게 해서 그렇다. 사람들이 목사에게 사랑받기 때문에 그렇다. 라는 이런 전혀 맞지 않은 이야기들이 우리들 가운데 펼쳐지고 교회들 가운데 굉장히 좋은 것처럼 회자되는 것이 저는 참을 수가 없었어요. 작은 교회 목사의 어떤 질투 어린 또는 뭐 젊은 목사의 치기 어린 말들이라고 보셔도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만 이건 옳은 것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저는 한국에 좀 이때쯤 가려고 했는데 갈 수가 없게 됐습니다. 사정상 갈 수가 없게 됐고 3월에는 꼭 가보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다들 평안하시고요. 여러분이 교회를 만약에 지금 나가지 않고 계시거나 또는 교회를 처음 다녀야 돼서 찾고 계신다면 교회 가서 설교를 들어보십시오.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는지 아니면 목사의 의도가 전해지는지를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그 교회 목사님을 잘 살펴보십시오. 그 목사님이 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진심으로 대하는가 아니면 교회를 위해 나를 사랑하는가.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을 만나게 하려고 하는가 목사를 만나게 하려고 하는가. 이걸 잘 보십시오. 여기서 잘못되면 여러분은 반드시 그 교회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프라하에서 최문기 목사였습니다.